엄마, 엄마, 이시오요. 엄마, 말해요. 아빠, 엄마는 왜 꿈에 이시오? 이 영화, 너는 하나님의 엄마, 엄마, 아파서 울어요. 미안해요.
하나, 둘, 셋.
엄마, 아들,
하나, 둘, 셋.
미안해요.
엄마, 저 영순이에요. 오늘 저 복지관에서 영상으로 엄마한테 편지 보낼게요. 내일 어버이날인데 해마다 느끼는 거지만 엄마한테 카네이션 꽃 한 송도 가슴에 달아주지 못한 것이 늘 죄송하고요. 저 때문에 반평생을 늘 절 위해서 수발 들어주시고 하시니라고 늘 고생하시고 어머니한테 늘 불효만 하는 것이 죄스럽습니다. 엄마, 오늘 또 아들네 집에서 <laughs> 편히 쉬지도 못하고 저 때문에 서둘러 또 내려오시고 아들네 집에서 마음 편하게 오래 계시고 싶을 텐데 저 때문에 그러지도 못하고 늘 죄송해요. 그리고 엄마 항상 건강하시고 어버이날 축하합니다. 엄마 건강하세요. <laughs> 사랑해요. 지금같이만 건강하게 오래오래 제 곁에 계셔주세요. 그러면 최고로 좋겠습니다.